롤링 작가는 해리포터 시리즈 곳곳에 자신만의 재치를 담은 말장난을 사용하기로 유명합니다. 저는 그 중에서도 단연 애너그램이 돋보인다고 생각하는데요. 애너그램이란 단어의 문자를 다시 배열해서 새로운 뜻을 가진 또 다른 말로 바꾸는 말장난의 한 종류 정도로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애너그램은 떡밥이나 어떤 의미 같은 것을 숨겨놓는 용도로 사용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단번에 찾아내는 것은 힘들겠지만 우연하게라도 이런 내용을 알게 된다면 뿌듯한 기분이 드는 것은 당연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해리포터 시리즈에 등장하는 애너그램에 대한 이야기들을 준비해봤습니다. 해리포터와 비밀의 방에서 마지막 반전을 보여주는 장면이자 시리즈 전체에서도 가장 대표적인 애너그램이라고 말할 수 있는 부분은 볼드모트라는 이름 그 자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해리포터와 비밀의 방이 처음으로 출간되었을 때 독자들은 그저 호그와트의 톰 리들이라는 우수한 학생이 있었다고 생각했습니다. 이 이름은 톰의 어머니인 메로프 곤트가 지어준 것으로 아버지의 이름과 성인 톰 리들과 middle name으로 수녀 가문 출신인 할아버지의 이름 마볼로가 사용되었다는 배경을 가지고 있는데요. 호그와트의 반장을 지냈을 정도로 우수한 학생이었던 톰 리들이 스토리의 결말 부분에 들어서면서 자신의 full name 톰 마볼로 리들이라는 이름을 재구성을 통해 나는 볼드모트다 라는 문장으로 바꿔버리는 묘사는 독자들로 하여금 엄청난 반전을 느끼기에 충분했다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영화로 제작된 해리포터 비밀의 방에서도 이 장면은 여러 번 보더라도 항상 감탄을 할 수밖에 없는 장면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볼드모트 톰 리들의 경우 스토리상으로 밝혀진 부분이었기 때문에 사실상 작가가 의도한 공식적인 애너그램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하지만 이후로 소개할 것들은 팬들이 찾아낸 애너그램으로 과연 롤링 작가가 의도한 것인지는 밝혀지지 않은 것들이 대부분입니다. 하지만 듣고 본다면 그럴싸하게 느껴지기도 하죠. 먼저 리무스 루핀의 이름을 보겠습니다. 리무스 루핀은 그 이름 자체에서부터 강한 스포일러를 담고 있는 인물인데요. 리무스라는 이름은 로마의 건국 신화에 등장하는 늑대의 젖을 먹고 자랐다는 쌍둥이 형제 중 한 명의 이름에서 따온 것입니다. 게다가 루핀이라는 성 역시 라틴어로 늑대 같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름만 들어보더라도 늑대라는 동물과의 연관성이 보이는 인물입니다. 여기에 팬들이 찾아낸 애너그램은 루핀의 이름을 재배치했을 때 Primus Lune이라는 단어가 완성된다는 것입니다. Primus는 가장 크다라는 뜻을 가진 단어이고 뒤에 붙은 lune은 프랑스어로 달을 뜻하는 말입니다. 따라서 이를 합치면 보름달을 뜻하는 단어가 만들어진다는 추측을 해낸 것이죠. 늑대와 보름달 이 두 가지 단어는 루핀을 표현할 수 있는 가장 상징적인 단어가 아닐까요?
다음은 해리의 친구이자 그리핀도르 소속의 학생 시무스 피니건입니다. 시무스의 이미지를 가장 잘 나타내는 단어는 폭발이라고 말하고 싶은데요. 시무스가 마법을 사용할 때면 실수를 하면서 폭발하는 장면이 자주 묘사되었기 때문에 폭탄머리를 하고 있거나 얼굴에 검댕이 묻어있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심지어 시무스 피니건의 피규어에서도 이런 점을 표현하고 있죠. 팬들이 시무스 피니건의 이름에서 찾아낸 애너그램은 unsafe naming이라는 단어입니다. 직역해보면 위험한 이름 정도가 되겠는데요. 시무스의 행적을 본다면 잘 어울리는 단어라고 생각됩니다. 다음은 마찬가지로 그리핀도르 소속인 라벤더 브라운을 보겠습니다. 라벤더 브라운은 론의 여자친구로 기억하고 계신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이전에는 큰 비중을 가지지는 못했지만 해리가 육 학년이 되었을 무렵부터 라벤더 브라운이 론을 짝사랑하게 되면서 본격적으로 스토리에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전부터 론과 헤르미온느는 서로에게 이성적으로 감정을 가지고 있었던 것으로 묘사되고 있었지만 둘의 관계는 좀처럼 진전이 없었는데요. 이 둘의 관계를 본격적으로 진행시켜준 인물이 라벤더 브라운이라고 봅니다. 론은 공개적인 장소에서 아무렇지 않게 애정행각을 하던 지니를 나무라던 찰나에 해리나 헤르미온느는 키스도 해봤는데 여자친구도 못 사귀어 봤냐는 지니의 팩트 폭행에 심각한 마음의 상처를 받았습니다. 게다가 자신이 호감을 가지고 있던 헤르미온느가 빅터 크룸과 키스를 했다는 사실을 이제야 알았다는 것도 큰 충격이었죠. 이러한 상황에서 충동적인 마음으로 자신을 좋아하는 티를 팍팍 내고 다니던 라벤더 브라운과 연애를 시작하게 되었고, 이 둘의 애정행각은 해리포터와 혼혈왕자가 진행되는 내내 스토리를 가득 채우기도 했습니다. 이런 배경을 가지고 있는 라벤더 브라운에게서 팬들은 이러한 애너그램을 발견했습니다.
Brand new lover.
라벤더 브라운이 혼혈왕자 시점에서 처음으로 등장한 캐릭터가 아니었던 만큼 라벤더 브라운이 보여주는 이러한 스토리는 롤링 작가가 인물들을 구상하던 초창기부터 치밀하게 계획된 것이 아니었냐라는 것이 팬들의 주장이었죠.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
론의 아버지이자 위즐리 가족의 가장이기도 한 아서 위즐리에게서도 애너그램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아서가 가진 이미지는 자신이 소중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을 위해 헌신하는 자세가 가장 돋보인다고 생각하는데요. 자신의 이름은 영국의 위대한 왕 아서왕에서 모티브를 얻은 것과는 대비되어 개인의 명예나 자존심, 남들의 시선은 전혀 신경 쓰지 않는 자유분방한 성격을 가진 것도 특징입니다. 팬들이 아서 위즐리의 이름에서 찾은 애너그램은 우리는 해리에게 경의를 표합니다 라는 문장이었습니다. 이는 아서 위즐리가 해리에게 있어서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준다는 사실을 반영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에는 머로더즈가 제작한 호그와트의 비밀 지도로 가보겠습니다. 해리가 위즐리 쌍둥이에게 호그와트의 비밀 지도를 받고 나서 이 지도에서 어떤 이름을 발견하게 된 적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피터 페티그루라는 이름입니다. 피터는 해리의 아버지인 제임스 포터와 학생 시절부터 오랜 친구 사이였던 인물로 악당인 시리우스 블랙을 막으려다가 시리우스가 사용한 폭발 주문에 의해 산산조각 나버리면서 사망한 것으로 알려진 인물이었죠. 이렇게 사망했던 것으로 전해지던 사람의 이름이 호그와트의 비밀 지도에서 등장했으니 해리의 입장에서는 궁금증이 생길 수밖에 없었다고 생각합니다. 피터의 이름을 애너그램 했을 때 나타나는 문장은 경고문에 가깝습니다. 팬들이 찾아낸 애너그램에서는
Tip, pet we regret.
이라는 문장이 완성되는데요. 해석해본다면 정보, 우리가 후회하는 애완동물 정도가 되겠습니다. 무엇을 뜻하는지는 해리포터와 아즈카반의 죄수를 보신 분이라면 눈치채셨겠죠? 다음은 해리포터 시리즈 최고의 악당이라고도 불리는 돌로레스 엄브릿지를 보겠습니다. 이름에서 보이는 단어 자체의 어원을 찾아보면 슬픔이나 고통을 뜻하는 단어인 돌로레스와 분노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엄브릿지가 합쳐진 이름인데요. 작중 엄브릿지의 행적을 본다면 호그와트를 감시하기 위해 마법부에서 파견된 것을 시작으로 사사건건 학생들과 교직원들을 트집 잡아가며 괴롭히고 결국 덤블도어 교장을 밀어내고 본인이 직접 교장 자리에도 올랐던 인물입니다. 워낙 성격이 괴팍하기도 하고 스토리가 진행되는 내내 악행을 너무 많이 저질렀기 때문에 엄브릿지를 가장 싫어하는 인물로 뽑는 사람들도 참 많은 편입니다. 엄브릿지의 이름에서 발견된 애너그램은 총 두 가지가 있습니다. 돌로레스 엄브릿지의 full name은 돌로레스 제인 엄브릿지인데요. 여기서 팬들은
Dumbledore goes in jar.
라는 문장을 발견했습니다. 직역해보면 덤블도어는 항아리에 들어간다 라는 뜻이 되는데요. 항아리를 누군가를 구속하거나 가둘 때 사용한다라고 생각해본다면 엄브릿지라는 캐릭터가 어떤 행동을 하게 될지 이미 예측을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애너그램을 본다면 이러한 의미는 더욱 명확해집니다. middle name인 제인을 빼고 돌로레스 엄브릿지라는 단어만으로 애너그램을 했을 때 이번에는 덤블도어 씨 저리 가세요 라는 문장이 완성됩니다. 다시 보더라도 역시 엄브릿지는 이름부터 구제불능인 것 같습니다. 해리포터 시리즈에서 안타까운 사연을 가진 인물을 꼽을 때 절대 빠지지 않는 사람은 아마 세베루스 스네이프일 것 같은데요. 스네이프의 이름에서도 애너그램을 발견한 팬들이 있습니다. 원래 세베루스 스네이프라는 이름의 어원은 라틴어에서 엄하거나 거칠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세베루스라는 단어와 분노와 불명예를 뜻하는 스네이프라는 단어에 있던 것으로 공개되어 있었고, 롤링 작가의 특기인 어감상으로도 비슷한 단어 두 가지를 연결시켜 만들어진 이름이라고 알려져 있었지만 애너그램을 통해 발견된 문장은 페르세우스 에반스라는 단어였습니다.
여기서 뒤에 붙은 에반스라는 단어는 당연히 해리의 어머니인 릴리 에반스를 뜻하는 말일 것이고, 앞에 붙은 페르세우스라는 말은 그리스 로마 신화에 등장하는 영웅의 이름입니다. 페르세우스는 이티오피아의 공주 안드로메다를 구출하여 아내로 맞이한 것으로도 유명한데요. 공주를 구출하는 영웅이라는 의미상으로는 스네이프의 일생을 담고 있다고 볼 수도 있겠지만 해리포터 시리즈에는 이미 안드로메다라는 이름이 사용된 인물이 따로 존재하기 때문에 또 다른 해석으로는 애너그램에서는 조금 벗어나지만 페르세우스가 아니라 어감이 비슷한 추구하다 라는 단어를 노린 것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스네이프의 이름에서 보여지는 애너그램에서는 에반스라는 인물을 원하거나 추구한다 라는 의미를 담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놀랍게도 릴리 에반스의 이름에서도 비슷한 애너그램이 발견되었습니다. 해당 문장은 세브의 편이라는 문장이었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세브는 세베루스의 애칭이기도 하죠. 비록 애너그램을 통해 표현된 것처럼 에반스와 세브가 이어지지는 못했지만 숨겨진 의미로 남아 이들이 이어지기를 바라는 팬들의 마음이 담긴 것일지, 그게 아니라면 이것 또한 롤링 작가의 철저한 계산이었을지, 여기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롤링 작가는 이천십사 년 시월 육일 트위터에 특이한 글을 남긴 적이 있습니다.
Cry, tho, run amok. Fall awry. My wand won't tolerate this nonsense.
라는 문장이었는데요. 대충 해석하자면 울어라 적들아, 내 지팡이는 이 말도 안 되는 짓을 참을 수가 없다 라는 내용 비슷하게 볼 수 있겠지만 그 자체로만 본다면 조금 어색하게 보이는 문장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글을 보고 팬들은 롤링 작가가 무엇인가 숨겨둔 내용이 있을 것이라 추측을 했었죠. 그리고 어떤 사람은 이 문장을 통해 해리가 돌아온다, 자세한 내용은 밝히지 않겠지만 일주일 남았다, 더 이상은 노코멘트 라는 문장을 애너그램을 통해 발견했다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조금 흐른 뒤 롤링 작가는 정답을 맞춘 팬이 나타났다고 말하면서 자신이 올렸던 문장은 뉴트 스캐맨더의 뉴욕에서 벌어진 동물 사건이라는 문장을 애너그램 한 것이며, 이는 당시에 새롭게 개봉하기로 예정된 신비한 동물사전의 시놉시스 첫 부분이었다는 사실을 밝혔습니다. 롤링 작가 입장에서는 지금껏 해리포터 시리즈를 사랑해주고 오랜 시간을 기다린 팬들과 가볍게 진행한 이벤트였던 셈이죠. 이런 사례를 통해 보여준 만큼 롤링 작가는 애너그램에 상당히 진심인 편입니다. 따라서 작가 스스로 밝히지 않았다 하더라도 팬들이 추측한 수많은 애너그램 중에서는 실제 작가가 의도한 것들이 상당수 있을지도 모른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결국 진실은 롤링 작가만 알고 있겠지만 말이죠. 오늘 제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욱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따봉!